안녕하세요, 디에이 해리예요. 여러분, 지난번에 까먹다와 잊어버리다 차이 공부했죠? 까먹다 is more casual and 잊어버리다 feels neutral or a bit more polite. 하지만 depending on the situation, you can use both. For example, 생일 까먹었어요 or 생일 잊어버렸어요. Both are correct. 오늘은 I'll show you twenty-five useful expressions organized by category. 먼저 시간과 이벤트에 관한 표현이에요. 생일 까먹었어요. 결혼기념일 잊어버렸어요. 병원 예약 까먹었어요. 동창회 잊어버렸어요. 공연 날짜 잊어버렸어요. 다음은 물건에 관련된 표현이에요. 지갑 잊어버렸어요. 열쇠 챙기는 거 까먹었어요. 핸드폰 잊어버렸어요. 우산 가져오는 거 까먹었어요.
책 가지고 오는 거 잊어버렸어요.
세 번째는 사람과 관계에 관한 표현입니다. 이름 까먹었어요. 얼굴 잊어버렸어요. 전화하기로 한 거 까먹었어요. 답장 까먹었어요. 약속을 잊어버렸어요. 네 번째는 언어와 정보예요. 단어 까먹었어요. 비밀번호 잊어버렸어요. 길 까먹었어요. 게임 규칙 잊어버렸어요. 레시피 잊어버렸어요. 마지막으로 행동과 습관입니다. 문 잠갔는지 잊어버렸어요. 불 끄는 거 까먹었어요. 숙제 내는 거 까먹었어요. 고맙다고 인사하는 거 까먹었어요. 도시락 챙기는 거 까먹었어요. 자, 이렇게 스물다섯 가지 표현을 배웠습니다. 이제 까먹다와 잊어버리다 언제 쓰는지 까먹지 마세요. Now we've learned twenty-five expressions. You know when to use 까먹다 and when to use 잊어버리다. This time, don't forget it. 우리 Korean Language Lab에서 만나요.